주유가 완 연료캡을 닫아주세요.
네, 저는 지금 김천 종합 경기장에 와 있습니다. 오늘 김천 상무와의 원정 경기를 왔는데요. 네, 그동안 이제 후배들이랑 좀 많이 다녔었는데 오늘은 아주 특별한 손님을 모셨어요. 아주 정말 모시기 힘든 분입니다.
어,
자, 이분이랑 같이 <laughs> 오늘 볼 건데, 네, <laughs> 이성균 씨 소개합니다.
어, 야, 빨리 빨리 안 할래? 야, 빨리 빨리 하자 좀 진짜. 아, 야. 야. 여러분, 이성규는 결코 어려운 게 아니야. 하품만 잘하시면 됩니다. 어, 야, 빨리 빨리 좀 해라 진짜 좀. 어?
여기는 지금 피고 지는 중인 건가? 벚꽃이? 아,
꽃은 꽃 꽃은 피고 내 마음은 지고. 아, 좋다. 아,
꼭 뭔가를 해야 돼 지금. 선생님, 몇 점이에요? 맛평가는요?
아니요, 백초월입니다. 어, 제 생각에는요.
바로 나와 이게?
아, 아, 한번 더 먹어볼게요. 아,
바, 바로 한다고?
어, 한 십 점 마시면 구 점 오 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아, 맛있네요 상당히.
아, 맛있네요.
관중 여러분, 김천의 승리를 위해.
아, 못 때리게 막았어야지. 짜증나요.
아, 이거 뭐 이래도 되겠나요, 이거? 하지만 저희 뭐 수원 아니겠습니까? 뭐 승리 확신하는 승리 요정이기 때문에 뭐 걱정 없습니다.
짜증나요. 매우 많이. 아, 바람, 바람이 다 들어오네 진짜. 아, 추워 씨.
특별 검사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권창훈, 권창훈. 뭘 또 힘들게 또 내보내고 있어. 저 국가대표 복귀한 지 얼마나 됐다고 또. 아, 진짜. 이런 그림을 또 만드네 또.
가만두질 않는 거야 또.
뭐지? 추워.
아, 갑자기 겨울이야.
뭐 먹을까?
아, 좀 날씨도 춥고 이러니까 냉면 이런 것도 괜찮은데
<laughs> 컨셉 잡지 마 자꾸. <laughs> 뭐 그냥 추워 죽겠는데 지금.
추우니까 그 김천 유명한 거 해가지고 김밥 천국 가서 그냥 간단하게 먹지.
아, <laughs> 컨셉 잡지 말라고.
아, 추우니까 그냥 국밥 같은 거 그냥 간, 간단하게 먹자고.
알았어.
추우니까.
네, 오늘도 이제 경기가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기록하게 됐습니다. 지난 경기, 지지난 경기 계속 선제골 먹고서 이제 가까스로 무승부하는 경기 데자뷰가 아닌가 싶은데요. 뭐 계속 복붙한 느낌도 들고요. 뭐 경기력은 지금 계속 개선의, 개선의 여지가 없어서 좀 걱정이 좀 됩니다. 아, 그래도 사리치 선수 덕분에 음, 그래도 무승부를 좀 할 수 있었던 게 좀 다행이었던 것 같고요. 그 사리치 선수 오늘 제가 그 보-, 보스니아 국기를 이렇게 걸고, 걸어서 이렇게 응원했었는데, 제가 인스타그램에 태그를 했었거든요. 그 사리치 선수 이, 그 지지와 그 국기 고마웠다고 힘이, 큰 힘이 된다라고 좀 답장까지 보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기분이 참 묘하네요. 뭐 이겼으면 더 좋았겠지만 김천이라는 또 잘하는 팀을 상대로 그래도 지지 않았던, 원정에서 지지 않은 경기 한 개 좀 위로를 삼으면서 다음 경기 꼭 이겼으면 좋겠다는 생각하고, 다음 경기가 전북전이거든요. 차라리 그 전북전이라도 좀 비교, <laughs> 뭐 똑같이 일 대 일로 비교했으면 좋겠는데, 그래도 지지 않은 거는 고무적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길 수 있는 그 밀어내는 좀 힘이 약한 것 같은데 다음에는 좀 개선되는 좀 경기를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좀 다크서클이 뭐 여기까지 내려온 것 같은데 얼른 들어가서, 어, 씻고, 예, 편집을 해야 됩니다. 아무튼 여러분 다음에 또 이기는 경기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